계시록의 주인은 누구며 또 계시록의 내용은 무엇이며 또 계시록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제 요한이 일곱 교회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기원을 하고 그 은혜와 평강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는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그리고 나는 전능한 자다 라고 자기를 소개를 한 것을 우리가 보았고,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10가지 모습을 우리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인생의 가장 큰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 때 아주 정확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고, 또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계신 하나님 또는 예수님을 잘 알아야지만, 그리고 우리가 그래서 그 하나님과 관계를 잘 유지를 하면, 그래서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가고, 우리가 그 관계를 잘 맺지 못하고 살면 우리는 지옥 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아서 영생, 그 생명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일 먼저 요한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큰 축복을 받았는지를 오늘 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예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요한이 자기를 소개를 하기를, 우리들에게 소개하기를 뭐라고 소개를 하느냐? 제일 먼저 너의 형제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제일 큰 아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둘째, 셋째, 넷째, 백 몇째 이렇게 돼가는 이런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남자분들의 형님이요, 우리들은 우리들의 큰 오빠가 되신 이런 분이라고 자기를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를 지금 당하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환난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그날에 동참하는 자라고 자기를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환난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오는 환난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소개를 할 때 나는 지금 예수의 환난을 당하고 있다. 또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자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왜 예수의 환난을 당하고 있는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그는 사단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 속에는 누구든지 다 사단이 있었어. 근데 이 사단이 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를 시작하면 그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뭘로 바뀌느냐? 성령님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의 주인은 성령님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사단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을 때는 모두가 다 사단의 주인들이. 그러니까 사단끼리 있으니까 아무런 부럽함 없고 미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생활을 하면 그 사람 속에 성령이 들어오니까 사단이 그를 핍박하고 힘들고 어렵게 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이 있게 되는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 12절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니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자는 핍박을 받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우리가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즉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고 살려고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환난이 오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환난, 예수를 믿으면 환난을 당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도 지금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어서 지금 어디에 밧모섬에 가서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라에 동참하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나라라는 것은 무엇이야? 바셀리아, 즉 하나님 나라, 즉 왕국 또는 천국, 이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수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요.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도 1차적으로지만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에 가지 않는 마귀 나라에 있는 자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마태복음 13장도 보셨죠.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 복음이 전해지면서 씨앗이 떨어지면서 복음이 시작이 되는데, 그래서 그런 복음의 확장에 동참을 하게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핍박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볼 계시록에서도 보면은 제일 먼저 뭐 되느냐면 예수님이 씨를 뿌려서 복음을 전해지면 그때서부터 뭔가 핍박이 오기 시작을 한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어서 환난을 받고 핍박을 우리에게 당하게 오면, 핍박이 오게 되면은 우리는 딱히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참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내할 수밖에 없는 것인 것을. 그것이 없어질 때까지 우리는 인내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도 지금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밧모섬에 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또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이거는 증언하였다는 것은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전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도했기 때문에, 즉 말씀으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다른 사람에게 전도를 했기 때문에 이 요한이가 밧모섬에 갔다는 거예요. 뭐 도둑질을 하고 딴 사람을 괴롭히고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밧모섬에 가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요한은 자기가 지금 밧모섬에 온 것을 하나님 말씀과 또 예수를 증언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밧모섬에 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밧모섬은 어디냐? 에베소에서 남쪽으로 약 한 90km 떨어진 에게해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그때 그 당시에는 거기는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이었다. 근데 거기 이제 탄광이 있기 때문에 탄 그 광을 개발하기 위해서 죄인들, 유배 보내는 사람, 나라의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 다 글로 유배를 보내서 거기 가서 탄광에서 탄을 캐게 하는 그런 곳이 밧모섬인 것을. 그래서 이 요한도 또 죽이려고 사실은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기름이 펄펄 끓는 데다가 요한을 집어넣어서 죽이려고, 기름 끓는 기름에다가 넣어서 죽이려고. 그런데 요한이 끓는 그 기름 속에도 죽지 않은 거. 그래서 끄집어내서 밧모섬으로 유배를 보냈다. 이제 이런 것을 제가 본 기억도 있습니다. 그런 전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은 뭘 잘못해서 밧모섬에 유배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예수를 증거했기 때문에 밧모섬에 가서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밧모섬에 가서 어느 날 주님을 만나게 되었는가, 이 계시를 받게 되었는가를 10절과 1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게 보내기로 하시기로.
어느 날이었느냐? 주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날. 그 주의 날은 오늘날 주일날이에요. 오늘 같은 날입니다. 그 원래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켰지, 즉 토요일을 지켰지, 이 안식, 그러니까 주의 날을 지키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 주님께서 영원한 안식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안식일 첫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 그렇죠? 그래서 금요일날에 죽으시고 주일날에 부활하신 거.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부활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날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도 주일날에 그 밧모섬에서 이제 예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있을 때에 그 예배를 하고 있었겠지. 혼자서 예배를 하고 있을 때에 성령에 감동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뒤에서 나팔 같은 소리, 그러니까 나팔 같은 소리라고 해서 무엇이냐? 구약 성경을 보면은 그 나팔을 불 때가 언제냐? 여러 가지 나팔을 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언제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쟁에 나가서 군인들을 소집하기 위해서 불 때도 있었고, 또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오라고 할 때도 있었고, 또 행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나팔 소리에 따라서 나팔을 불 때마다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서 나팔을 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나팔 같은 소리를 들었다, 이런 것은 무슨 뜻이냐? 강력하게 성령님이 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음성을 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는 굉장히 크기가 큰 거예요. 그렇죠? 작지 않잖아. 사람보다 더 크게 소리를 낼 수 있는 이 소리가 나팔 소리니까 큰 음성을 들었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그 음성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음성이 들어서 이제 내가 본 것을 일곱 교회의 두루마리에 써서 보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일곱 교회를 이제 11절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의 터키 지방, 즉 소아시아 지방에 있는 일곱 교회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일곱 교회는 정말로 거기에 있는 에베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빌라델피아, 뭐 요런 일곱 개 교회 거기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 숫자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완전 모든 교회를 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그 일곱 가지로 나누어서 이제 칭찬받는 교회도 있고, 그 다음에 책망받는 교회도 있고 또 심판받는 교회도 있고 뭐 이렇게까지 형태로 나누어서 이제 그런 교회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가 건물이 아니고 사람이므로 나도 이 중에 하나에 속하는, 이제 앞으로 이제 일곱 교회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볼 텐데 내가 거기에 어디에 속하는지 보고 내가 진짜 하나님으로 칭찬을 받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책망받고 심판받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위로를 받을 사람인지 알고 우리가 나의 사정을 잘 알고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가 뒤에서 큰 소리가 나니까 보통 사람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뒤에서 소리가 나면 왜 그럴까? 이러고 뒤로 확 돌아봤을 것입니다. 그것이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뒤에서 큰 음성이 나니까 뭐지? 이렇게 궁금해서 뒤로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굴까? 소리가 나니까 이게 누구지? 이렇게 돌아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뒤돌아보니까 거기에 누가 계시느냐? 예수님이 서 계시는데 이 예수님이 이전의 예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가장 친하게 가장 사랑하는 자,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자로서 예수님을 잘 알고 있는데 그런 예수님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주님이 일곱 촛대에 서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10가지 모습으로 이제 이 요한에게 보여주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10가지 모습이 우리가 첫 번째 두 가지는 예수님의 그 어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제 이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자기 지위나 또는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 또 10번째까지 8가지는 그 사역, 응? 그가 하는 일이 무슨 일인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첫 번째 13절에 보면 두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 13절 보니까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러니까 보니까 제일 먼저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것. 근데 인자 같은 이가, 근데 인자는 다니엘서를 보면 인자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있다. 그리고 이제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으니까 두 가지 모습. 그러니까 긴 옷을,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있고, 그 다음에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있다.
근데 그 끌리는 옷, 발에 끌리는 옷은 출애굽기 27장 20절 21절을 보면은 그건 뭐라는가 하면은 그 제사장이 하는 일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에 뭐라냐면 기름을 붓는 촛불이 끊어지지 않도록, 꺼지지 않도록 거기다 불을 붙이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끌리는 옷을 입고 있다. 이거는 예수님은 제사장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끌리는 옷을 입고, 우리가 제사장의 옷을 보면 끌리는 옷을 입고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사장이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께 나가서 죄를 사하시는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슴에 금띠를 띄었다. 이런 것은, 이것은 우리가 다니엘서 보는 우스바 정금띠, 이제 우바스 정금띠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바스 정금이라는 것은 제일 금이 제일 좋은 것이 우바스 금인데 그 금띠를 띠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가슴에다가 금띠를 띄었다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극 같은 데를 보면은 왕들은 대개 어떻게 되냐, 빨간 옷에다가 여기에다가 금으로다가 술을 놓고서 이렇게 띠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왕을 표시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직분적으로 제사장이요 왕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나는 제사장이고 나는 왕이다 얘기를 하고, 그래서 구약 시대의 왕은 어떤 일을 했었느냐, 평소에는 말씀을 가르치고 교훈하고 재판하고 이런 일을 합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하냐, 앞장서 나가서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사람이 왕이 하는 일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내가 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가 세계 어느 곳에 가더라도 다 교회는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불교교회는 교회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거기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슬람권에 가도 거기는 교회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를 어디 가도 나는 너희들과 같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핍박을 이기도록 왕이 돼서 너희들을 싸워주겠다는 얘기를 우리 첫 번째, 두 번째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긴 옷을 입고 제사장으로 내가 너희 죄를 모두 사해주고 내가 왕으로서 너희와 함께 싸워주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신분에 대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제사장이고 왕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이제 나머지 8가지는 사역과 인격을 얘기를 하는데, 세 번째 모습, 네 번째 모습이 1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머리 곧 그의 털이 희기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머리가 어떠냐 하얗게 양털같이 눈같이 하얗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그 희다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는 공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사장이면서 왕인데 재판을 할 때에 어떻게 하느냐? 공의를 가지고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면 공의롭지 못해서 나하고 누가 더 가까우냐에 따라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아들과 다른 사람, 다른 애하고 싸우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나는 우리 아들 편이야. 우리 애가 잘했는데 제가 잘못해서 얘가 그랬다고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공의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되느냐? 믿는 자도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구원은 받는데 삶이 풀리지 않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믿지 않지만 삶이 올바르면 그래서 그분에게 복을 주는 이런 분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도 이제 십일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 물질의 축복은 받는다는 것을. 근데 그 사람은 안 믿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안 믿기 때문에 지옥은 가지만 이 세상의 삶은 풀려진다는 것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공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심판을 할 때 공의롭게 심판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눈은 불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불꽃 같다는 것은 그것이 이제 다니엘서를 보면 10장을 보면 횃불과 번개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이글이글 타는 불빛, 그러니까 그런 이글이글 타는 눈으로 모든 세계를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이 다 깜깜해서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환하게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시고 그래서 불꽃같이 보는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이라 했으니까 내 행위를 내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숨어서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고 그 다음에 능력이 있는 한이 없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행위를 모두 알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이것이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러니까 그 발이 어떻게 생겼느냐? 발은 풀무에 단련한 주석같이다. 그러니까 풀무라는 것은 용광로예요. 그러니까 불, 엄청난 온도가 높은 그 불에다가 달궈진 놋과 같으다. 그래서 그 발로 밟으면 살아남을 사람이 없다는 것을, 그러니까 심판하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법대로 심판하시고, 세상도 잘못하면 법대로 심판하시고, 근데 하나님께서 잘하면, 세상도 잘하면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놋은 심판을 얘기를 하는데 그 용광로에 달궈진 단련한 빛난 주석 같이다. 그러니까 그 발로 뜨거운 곳을 밟으면 아무것도 그냥 있을 것이 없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21장을 보면 그 놋뱀 사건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뱀이 물으면 살아남을 사람이 없는 거, 이런 것들 얘기를 하면서 그 벌겋게 달겨진 놋 가지고 그 심판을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15절 후반절에 보니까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러니까 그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다. 그러니까 이 많은 물소리, 그러니까 물이 한꺼번에 많이 쏟아지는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거부할 수 없는 큰 음성을 가졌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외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물소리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물소리가 폭포가 크게 많은 물이 떨어지는 데 가면 어떻게 다른 소리는 아무것도 안 들려. 아무리 옆에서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고 그 물소리밖에 나지 않는 것을, 제가 제일 물이 많이 쏟아지는 데 가본 데가 어디냐면 나이아가라 폭포. 그 나이아가라 폭포를 가보니까 그 밑에 가니까 어떻게 해요? 물이 쏟아지는 소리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 소리가 아무 소리도 안 들려. 그러니까 이 음성이, 그 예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으니까 다른 소리는 아무것도 안 들리고 그 예수님만 소리만 들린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심판할 때 너 지옥 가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 소리밖에 안 들린다는 거예요. 너 죽어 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즉 거역할 수 없는 이런 소리가 들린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심판하시면 그것이 끝이라는 거예요. 다른 소리는 들을 수가 없다는 것을 많은 물소리 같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7절에 보니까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16절 먼저 말씀드리는데 16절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근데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 그러니까 오른손이라는 것은 권능의 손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일곱 별이 있다는 것은 일곱 교회의 담임 목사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있는 담임 목사들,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목사들을 감싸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그래서 붙잡아 줘야지만 무슨 일이든지 할 수가 있고, 또 성도들이 복을 받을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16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일곱, 그 입에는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건데 입에서 날선 검이 나온다. 그 날선 검이 나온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의 검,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을 보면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자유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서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고 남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천지 창조에 볼 때 1장에 봤을 때도 가라사대 하나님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로 스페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공으로 물을 공으로 돼 있는 지구를 어떻게 됩니까? 위로 끌어 물을 위로 올리고 아래 밑 반은 밑으로 내리고, 그래서 스페이스를 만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것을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릴 때 말씀으로 하시는 이런 것을 볼 수. 그러니까 좌우에서 날선 검, 그러니까 말씀의 검으로 모든 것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사장 왕으로 공의를 심판하고 풀고 받고, 그 다음에 입에서 날선 검으로 볼 때에 복음을 어기는 사람과 복음을 잘 지키는 사람이 어떻게 심판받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그 얼굴은 어떻게 됐으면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 얼굴, 그 외모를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부분적인 어떤 얼굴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이거는 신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9장을 보면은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에 해같이 빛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봤을 때 그때 어떻게 보면 해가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는 그분을 만났을 때 주여 누구시옵니까? 이렇게 묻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은 해보다 더 밝은 빛 이러면 이분이 예수님인 것을 알 수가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0번째는 이제 17절 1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때에 그 발 아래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그래서 이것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를 주관하고 계시느냐. 하나님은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서 두 가지를 주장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시작과 끝을 주장하는 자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조의 하나님이요 마지막에 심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그 다음에 사망과 음부를 주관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죽은 자는 지옥 보내고 살아있는 자는 천국 보내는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0가지 모습을 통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모습은 예수님의 신분을 말씀하셔서 왕이고 제사장이다. 그 다음에 8가지는 인격과 사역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심판자로 자비를 베푸는 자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으로 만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면 안 되는 거예요. 자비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에게 자비의 주님이요 은혜 베푸는 주님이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런 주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